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이제 가을을 맞이해서 지금부터 가을 배추, 가을무를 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제가 농협에서 농협 항암 배추라고 해서 하나 이렇게 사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김장 무배추 이렇게 두 개는 조금 있다가 이제 터가 나오는 대로 포트 하려고 그래요. 이거는 무순은 직파하고 이거는 포트해서 심으려고 가지고 왔고, 이거는 이제 상추, 이제 엇가리 이런 것들은 열무하고 서울 배추 이제 심기 전에 이걸 뿌려서 이제 뭐 잠깐 겉절이도 하고 실가리도 한다고 마나님이 옆에서 보채 가지고 지금 이제 씨를 뿌립니다. 서울 배추. 자, 이거는 서울 배추 실가리나 뭐 겉절이나. 지금 이 마가진 용기에다가 미치스위를 넣었습니다. 자, 씨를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 이놈 하나는 서울 배추. 이렇게 먼저 이렇게 사각으로 골을 냈습니다. 골을 낸 데에다가 이렇게 줄뿌림을 해서 씨앗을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줄뿌림을 해서 씨앗을 이렇게 골고루 줄뿌림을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크는 대로 섞어 먹어도 되고, 섞어 먹어도 되고 이렇게 놓고, 예, 뭐 이 정도 놓고 여기를 이렇게 줄뿌림을 이렇게 했기 때문에 씨앗 2배 내지 3배 정도, 이렇게 복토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복토에 복토를 하고 이렇게 덮어요. 이놈 하나는 완성. 그 다음에 이쪽에 열무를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열무하고 골고루 해서 옆에서 자꾸 마나님이 보채 가지고, 자, 열무 이거 이 색깔이 이 코팅 처리된 것은 소독 처리를 해서 씨앗이 이렇게 색깔이 됩니다. 원래 색깔이 무슨 색깔이 아닌데 이거는 코팅 소독을 해서 종자 소독을 해서 코팅 처리해서 이렇게 나온 겁니다. 이렇게 아주시고 씨앗 이것도 이렇게 했으니까 복토 덮어주시면 됩니다. 씨앗 이렇게 덮어주고 열무 하나, 자, 서울배추 하나 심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옆으로 또 가서 이번에는 뭐 심을까요? 이번에는 이거는 해찬 엇가리 배추. 아까는 서울 배추 없죠? 약간 엇가리 배추. 엇가리 배추는 약간 반폭이, 포기가 반절 정도 타는 적이에요. 자, 이따가 또 이렇게 줄뿌림을 해서 씨앗이 많죠? 조금만 있어도 뭐 이거는 엄청 자, 이렇게 해서 복토, 씨앗을 복토를 하고 일주일 있으면 또 엄청 많이 올라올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골고루 엇가리와 열무, 서울배추, 이제는 상추는 이제 포토 해도 되고 직파해서 이제 크는 상태에서 솎아서 먹기도 하고 옮겨 심기도 하고 그러면 돼요. 자, 이번에는 상추, 흑치마 상추에다가 이제 뽑아서도 먹고 솎아서도 먹고, 이거는 흑치마 상추입니다. 흑치마. 가정에서 재미로 직접 길러 먹는 분들이 많아요. 요즘 대도시 이렇게 복토하면 됩니다. 대도시 아파트에서, 베란다에서, 주택에서 길러 먹는 분들이 요즘 참 많습니다. 무공해로 먹으려고. 이제 상추도 했고, 이제 조금 6개를 만들어 놨는데 용기 2개가 남았습니다. 그래서 서울 배추하고 열무를 하나 더 여유 있게 더 넣겠습니다. 재미도, 크는 재미도 있고 직접 재배 길러 먹는 재미도 있고 그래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더 복토 덮어야죠, 씨앗. 덮어서 물을 쫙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여기 또 열무 하나 더 심을까요? 자, 열무를 씨앗을 이렇게 놓고 이렇게 복토하겠습니다. 열무가 요즘 뭐 좋은 것은 비가 와가지고 뭐 굉장히 비싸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 직접 길러 먹는데. 자, 완성! 6개. 이제 모든 용기, 여러분들 가정에서도 모든 용기 있으면은 뭐 뚫린 것은 뚫린 뭐 분갈이 용토로 해도 되고, 막아진데 이제 띠꺼분하니까 물 안 새게 하려면은 이 리치소일로 이렇게 하면 돼요. 리치소일로 여러 가지 이제 리치소일로 하면은 효능도 계속 설명해 드렸고, 뚫린 데 하면 이제 물이 새지만 저렴한 흙으로도 할 수가 있고, 여러분들 여러 가지 용도에 따라 가지고 형편껏 상황껏 지혜롭게 요즘 야채를 많이 길러 먹어요. 네, 여러분들은 하여튼 장마가 너무나 요즘 심했잖아요. 하고 굉장히 야채값이 비싸잖아요. 야채값 비싸니까 조금씩 이렇게 길러 먹으세요. 여러분들 야채 뿌리는 모습 이렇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에 이제 크는 모습, 큰 상태에 있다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코로나19 장마, 무더위 또 굉장히 주위 환경이 힘들고 어렵지만 이겨내고 견뎌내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좋은 소식 계속 받기를 원한다면은 좋아요, 구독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